분양가가 이억대부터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실입주금도 단돈 삼천만 원부터 만나볼 수 있기 때문에 요새 시국에 맞춰서 조건부 또한 굉장히 또 합리적으로 잘 맞춘 현장 중에 하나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고요. 내부 구조 형태도 저희가 오늘 팔십사 제곱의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를 촬영했는데 어, 오늘의 집 일반적인 팔십사 제곱의 타 현장과 대비해서 비교했을 때 사이즈 자체가 아주 굉장히 크게끔 잘 나와 있습니다. 거실 공간폭도 가로폭이 사 점 오 미터까지 넘어가는 크기를 자랑하고 있고요. 거기에 맞춰서 주방 사이즈도 굉장히 훌륭하더라고요. 네, 안녕하세요. 보고 싶은 집의 이동규 팀장입니다. 자, 오늘 저희가 촬영 나온 곳은 인천의 천천동에 있는 신축 아파트 현장 한번 촬영 나왔습니다. 자, 오늘의 집도 영상 시작 전에 앞서서 중요한 포인트 먼저 얘기를 드리고 시작을 할까 하는데요. 우선은 분양가가 이억대부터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실입주금도 단돈 삼천만 원부터 만나볼 수 있기 때문에 요새 시국에 맞춰서 조건부 또한 굉장히 또 합리적으로 잘 맞춘 현장 중에 하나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고요. 내부 구조 형태도 저희가 오늘 팔십사 제곱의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를 촬영했는데 어, 오늘의 집 일반적인 팔십사 제곱의 타 현장과 대비해서 비교했을 때 사이즈 자체가 아주 굉장히 크게끔 잘 나와 있습니다. 거실 공간폭도 가로폭이 사 점 오 미터까지 넘어가는 크기를 자랑하고 있고요. 거기에 맞춰서 주방 사이즈도 굉장히 훌륭하더라고요. 자세히 보시면 수납 공간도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는 디귿 형태를 갖추어져 있기 때문에 주부분들 같은 경우에 오늘의 집은 또 눈여겨볼 만한 내용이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더 나아가서 방 세 개 사이즈도 다 열자가 넘어가는 크기의 공간도 굉장히 크게 잘 나와 있는 모습이었고요. 베란다까지도 첫 번째 방에 하나, 두 번째 방에도 하나, 총 두 개씩이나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 서비스 공간 또한 훌륭하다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저희가 오늘, 어, 분양 사무실을 찍다 보니까 저층을 촬영을 했는데 저층만에 느낄 수 있는 앞쪽에 트여 있는 도로가의 전망도 즐길 수가 있지만 어, 조금 더 고층에 막혀있지 않은 그런 전망도 원하신다고 하면은 중고층 타입들도 아직 다양하게 많이 나와 있으니까요. 한번 비교해 보시는 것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주변에 간략한 입지적인 설명도 한번 얘기를 드리면은 우선 일 호선인 갈산역이 역세권으로 이용할 수 있는 거리 내에 위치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칠 호선 산곡역까지도 이동 가능한 거리까지도 가능하기 때문에 더블 역세권 자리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고, 어, 완전히 도보권 거리 내로는 좀 약간 부담이 있고요. 집 앞에 전부 다 이제 대중교통의 버스 정류장까지 있기 때문에 버스를 이용하신다고 하면은 보통 다 두세 정거장 안에서 이동이 가능한 거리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네요. 그렇기 때문에 차량 없이도 주요 도시인 직주근접으로 출퇴근, 서울 쪽으로 가시든 부천으로 가시든 인천 어디 구간을 가시던 간에 위치적으로도 굉장히 좋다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이억대의 일반적인 삼십사 평형보다 조금 더 면적을 잘 뺀 구조 형태인 오늘의 신축 아파트 내부 공간 올라가서 꼼꼼하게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내부 공간 들어왔습니다. 자, 우선 전실부터 비춰드릴 건데요. 전실 우선 전면부에 양쪽 사이드에 키 큰 신발장 두 칸 들어가 있고요. 위아래 지금 작은 키 큰 신발장이 총 네 칸, 그리고 중앙에 우드 허리 선반까지 들어가 있어서 우선 수납 공간도 굉장히 잘 나와 있기도 한데 이런 수납 시설 또한 굉장히 폭넓게 들어갔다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벽지는 지금 일반적으로 실크 벽지가 아닌 우드 템버보드 계열을 활용해가지고 깔끔하게 마감 처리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조금 더 관리하시기에도 용이할 것 같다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네요. 자, 그렇다면 바로 들어와서 거실 공간부터 한번 설명 이어갈 건데요. 거실도 우선은 사이즈가 굉장히 크게 잘 빠져 있습니다. 가로폭은 지금 사 미터가 넘어가는 큰 광대한 거실 사이즈를 자랑하고 있고요. 저희가 오늘 찍는 집이 이제 팔십사 제곱에 삼십사 평형 구조인데 어, 구조 자체가 굉장히 좀 크게 잘 빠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의 영상을 한번 끝까지 보시면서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천장부터 비춰드리면 우선 시스템 에어컨 잘 들어가 있고 사이드에는 원형 엘이디 포인트까지 잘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 벽면도 아까 전실 입구에 들어왔을 때 우드 템버보드로 해가지고 같은 인테리어 효과를 맞춰놨기 때문에 집이 약간 일괄성 있는 부분도 굉장히 좀 통일감도 잘 맞춘 것 같아요. 좌측 벽면은 실크 벽지 잘 활용했고요. 지금 바닥 타일 같은 경우에도 전반적으로 비춰드리게 되면은 전부 다 지금 무늬 패턴이 들어간 포세린 타일을 활용했기 때문에 이렇게 개방감 있게 큰 거실 사이즈를 맞춘 현장들은 타일을 일부러 이렇게 활용하나 싶기도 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직접 보면은 약간 개방감적인 부분도 한층 더 올려주는 그런 효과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자, 그렇다면 이어서 바로 주방 공간이고요. 주방도 지금 사이즈 괜찮게 잘 빠져 있죠. 많이들 찾으시는 디귿자 형태의 구조로 빠져 있는데 어, 직접 보시면 수납 공간이 우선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앞쪽에 아일랜드 식탁부터 비춰드리면 무릎 공간 충분히 나와서 식사할 수 있는 공간 충분히 나오고요. 안쪽 공간에도 뭐 전자레인지나 밥솥 둘 수 있는 공간에 따로 이렇게 정수기 둘 수 있는 공간까지 달려 있으면서 많이들 찾으시는 주방 창문까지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실과 같은 방향이라 맞바람 치기에도 좋으실 것 같고요. 와이드한 싱크볼에 그리고 삼 구 인덕션까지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 안쪽 공간도 한번 비춰드리면 전부 다 수납 공간 짜임새 있게 잘 맞추어져 있고요. 냉장고 들어가는 공간도 지금 두 대 이상 들어가는 공간까지도 확보가 되기 때문에 주방 사이즈도 굉장히 훌륭하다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렇다면 바로 거실에 위치한 공용 욕실부터 비춰드릴 건데요. 공용 욕실도 안쪽에 지금 해바라기 수전의 샤워 공간 잘 나오고요. 거울 수납장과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까지도 잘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맞은편에 바로 일 번 방 위치해 있는데 일 번 방 같은 경우에도 지금 가로폭이 열 자까지 사이즈가 나와요. 그래서 공간 폭 또한 굉장히 크게 나온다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고, 방 안쪽에는 이렇게 또 베란다 구간까지 들어가 있는데 베란다도 사이즈가 굉장히 폭넓게 들어가 있죠. 수전까지도 들어가 있어서 세탁 없이 배치하시고 일 번 방을 옷방으로 활용하시기에도 굉장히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맞은편에 이제 이 번, 삼 번 방 보여드리기 이전에 이렇게 들어가는 구간에 진열장이나 붙박이장을 둘 수 있는 이런 공간까지도 나오거든요. 이런 구간이 생각보다 굉장히 쓸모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구간도 있다라는 부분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두 번째 방입니다. 자, 두 번째 방도 우선은 사이즈는 열 자 보시면 되는데, 인상적인 건 아까 첫 번째 방에 베란다가 하나 있었지만 두 번째 방에도 베란다까지도 들어가 있죠. 그리고 이쪽 베란다 구간도 사이즈도 굉장히 폭넓게 잘 빠져 있고요. 오늘 저희가 보는 집이 또 앞쪽에 전망도 다 튀어있는 그런 세대를 촬영했는데 층수는 저층을 촬영을 했습니다. 분양사무실이라. 하지만 조금 더 좋은 전망을 원하신다고 하면 높은 층의 세대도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세 번째 방 같은 경우에는 지금 가로폭 삼 점 팔 미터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방 사이즈도 그만큼 굉장히 큰 게 영상에 담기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안쪽에 안방 욕실 위치해 있고요. 안방 욕실 같은 경우에도 안쪽에 샤워할 수 있는 공간 충분히 나오면서 세면대 변기, 거울장도 잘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의 집 이제 영상 마무리에 앞서서 강조 포인트 또 정리를 해드려야 될 것 같은데, 우선 사이즈가 굉장히 크게 잘 빠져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팔사제곱 보시는 현장들 기준으로 비교해서 보신다고 해도 공간이나 사이즈, 크기, 방 사이즈부터 시작해서 전부 다 잘 뺀 것 같고요. 베란다가 두 개씩이나 있었기 때문에 서비스 공간 또한 굉장히 좀 잘 맞춘 현장이라 얘기 드리고 싶고, 방 세 개가 우선은 전부 다 열자가 넘어가서 오늘의 집은 방 크기 큰 거 찾으시는 분들에게도 너무나 좀 추천을 드릴 만한 현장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금액대로 지금 이억대부터 만나볼 수가 있고, 실입주금도 앞전에 얘기 드렸던 대로 삼천만 원부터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저희가 분양 사무실을 찍다 보니까 이 층, 저층을 좀 촬영했는데 저층에서도 앞에가 막히지가 않았어요. 제가 아까 전면부를 비춰드리지 않아가지고 좀 이렇게 궁금해하실 수도 있는데, 조금 더 높은 층에 세대들도 아직 많이 남아있으니까 한번 나오셔가지고 그거는 비교해 보시는 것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저희는 오늘 영상 여기서 인사 마무리 드릴 거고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